안녕하세요. ojilapTV 오지랖대장 유채목입니다. 오늘은 오지랖 사투리 교실 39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요, 홀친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홀친다, 홀친다. 이게 제가 사전 찾아보니까 홀친다는 없죠. 홀치다는 있던데 우리가 부산에서 쓰는 표현이랑은 다른 뜻이더라고요. 그리고 홀치다, 홀치다, 홀치다 또 찾아봤는데 우리가 쓰는 표현이랑 다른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경상도 사람들이 쓰는 표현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홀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막 약 먹고 약에 취해가지고 내가 약을 이기지 못하고 약 기운에 막 이렇게 해롱해롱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홀친다고 그러거든요. 아, 약 먹더만 막 약에 홀치가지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다. 막 이럴 때 쓰는 거예요. 홀친다, 홀친다. 해롱해롱 한 거. 약 기운에 해롱해롱하고 이럴 때 씁니다. 홀친다. 아, 제가 지금 좀 띵해요. 저는 지금 잠에 홀친다 지금. 아이고 막 잠에 와가지고 막 홀친다 홀친다. 예. 잠에 취해서 해롱해롱 하거나 약에 취해서 해롱해롱 하거나 내 의지로 어떻게 하지 못하고 이렇게 휘둘릴 때, 그럴 때 약 기운에 정신이 없다, 뭐 잠이 와서 정신이 없다 이럴 때 아, 마, 나 마, 아, 약에 홀치네. 아, 마, 잠에 홀치네. 이러면서 홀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홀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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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친다 아니고 홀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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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친다. 예, 이렇게 씁니다. 아유, 막 감기약을 먹더만은 막, 아이고, 막 약에 홀치갖고 막, 아유, 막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유, 난 좀 자야 되겠다. 아유, 막 약이 와 이래 독하노. 아이고, 막 약이 홀치네. 아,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리고 내가 어제 밤샘 했더만, 아이고, 어제 밤샘 했더만, 막 잠이 와가지고, 아이고, 막 잠에 홀치네. 아유, 잠 좀 자야겠다. 아우, 잠이 홀친다. 아휴, 아이고, 막 밥이고 뭐고 막 나는 막 홀치갖고 못 먹겠다. 막, 아이고, 막 자야 되겠다. 이렇게도 하고, 네, 홀친다. 그런 뜻이에요. 네. 아유, 막, 아유, 정신없다. 아유, 막 홀친다. 네. 그럴 때 쓰는 말, 홀친다. 네, 저 지금 잠에 홀쳐서 자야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를 그 전날 밤에 찍어가지고 밤에 예약 업로드를 하고 그리고 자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뭘 할지 어떻게 할지 고민하다가 자정 훌쩍 넘겨서 이렇게 찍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홀치죠.
아유, 내가 뭐 하느라고 이거를 하루에 하나씩 업로드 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나 혼자 정한 거잖아요. 나 혼자 정한 건데 그래도 나랑 한 약속이니까 일단 6개월까지는 주일 빼고 주 6일 하루에 하나씩 매일 올리고 있잖아요. 한 번도 어긴 적 없이 지금 해오고 있는데, 이제 하다 보니 일에 홀치는 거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뭘 올려야 하나 고민도 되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고민하다 고민하다가 지금 너무 늦은 밤을 지나서 이른 새벽인데 오늘 올릴 거 못 찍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막 잠에도 홀치고 이래도 홀치고 막 아이마 내가 막 홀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조회수라도 좀 많이 나오고 이러면은 또 흥이 나가지고 막 할 텐데, 지금 제 거 중에 하나 그 여의도 쿠마 있죠. 여의도 쿠마 그거는 지금 4,000회 거의 다 돼가요. 그거 하나만 그냥 막 조회수가 막 올라가고 나머지는 지금 조회수 100회 넘기면 아이고 다행이다 그러고 100회 미만이면은 그러네 이러고 막 그러는 중이거든요. 제가 지금 구독자가 아직 500명은 안 됐지만 420명이 넘었는데 조회수는 100개가 될까 말까 하고 이러니까 고민이 많습니다. 원래 구독자 수보다 조회수가 훨씬 더 많아야지 정상인데 <laughs> 지금 구독자 수의 25%도 조회수가 안 나오는 영상이 많아서 고민 중입니다. 어떤 걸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고 많이 보고 그럴지 계속 고민 중입니다. 그렇다고 뭐가 좋단다 우가고 뭐가 좋단다 우가고 이럴 순 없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것 중에서 해야 되니까 고민 중입니다. 일단은 안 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날 길이 열리겠죠. 어쨌든 저는 지금까지 일요일 빼고 매일 올리는 거 하루도 안 빠지고 올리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홀치네요. 그래서 오늘 홀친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홀친다, 홀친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보시기만 하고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이 많으신데 뭐 별로 안 좋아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좀 많이 올라가야 이 영상이 제 구독자가 아닌 분들한테도 막 노출이 돼서 들어와서 볼 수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물론 구독 이미 하고 계신 분은 더 이상 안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친구, 가족, 제 거 좀 이렇게 알려주세요. 구독 좀 해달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제가 지금 일에도 홀치고 잠에도 홀치고 그래서 홀쳐서 한번 해본 말입니다. 네, 홀친다. 오늘의 표현 홀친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